지금부터 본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본교 백용규 교장 선생님의 신입생 구십육 명에 대한 입학 허가 선언이 있겠습니다.
입학 허가 선언. 강재현 외 구십오 명에 대하여 이천이십사 학년도 본교 제일 학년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배정고등학교장 백용규.
다음은 신입생을 대표하여 일 학년 일 반 강재영 군이 선서를 하겠습니다. 박수. 다음은 기부 행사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올해 급식 특별식을 위한 밥심 기부 릴레이를 시작합니다. 기부 일 호자로 본교 백용규 교장 선생님께서 백만 원 기부하십니다. 기부자 교장 선생님이 행정실장님께 기부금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본교 백용규 교장 선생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어, 배정고 신입생 및 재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배정고에 입학하는 신입생들과 신입생 학부모님들께 축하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입는 교복을 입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교복 예쁩니까? 교복이 이래 예쁜 줄 처음 알았죠? 배정고는 칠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오늘 입학하는 신입생들은 배정고 칠십이 회 신입생이 되겠습니다. 긴 역사만큼이나 우리 배정고 동문 선배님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학년도부터 우리 배정고는 완전히 새로운 학교로 탈바꿈하고자 합니다. 공부 잘하는 학교, 야간 자율학습 잘하는 학교, 수능으로 대학교를 가는 그런 학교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오늘 갑자기 배정고 밥심 릴레이를 해서 여러분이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리고 교장선생님 일 호로 백만 원을 또 기부하였습니다.
뭐 적다면 적은 돈이지만 크다면 큰 돈인 거 아시죠? 예, 밥심이라는 것은 우리 경상도 말로 밥 먹고 힘낸다는 뜻으로 밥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밥 먹고 공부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밥심 기부 릴레이라고 이름을 붙여 보았습니다. 이 기부금으로 여러분들은 석식 때 랍스타 정도, 아니면 짱어, 아니면 전복, 아니면 홍게, 이 정도는 내가 한번 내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좋겠지요? 예, 하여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배정고는 완전히 새로운 학교로 거듭날 것입니다. 등교할 때와 수업 시간에도 교복을 바르게 입고 수업 시간에 잠자지 않는 학생, 휴대폰 보는 학생이 없는 그런 학교, 야간 자율학습과 방과 후 수업을 잘하는 학교, 그런 학교로 거듭나겠다는 학교장의 강한 의지를 이 자리에서 밝혀둡니다. 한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배정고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학교 배정고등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이 익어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축사 순서가 되겠습니다. 본 배정학원 이경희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배정고등학교 입학식을 맞아 신입생들의 시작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학부모님과 학생 가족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중학교를 잘 마치고 오늘 처음 고등학생이 된 신입생 여러분, 불같이, 봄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배정고등학교의 교문을 여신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며 학교 운영을 후원하고 있는 재단의 모든 관계자를 대표하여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울러 바쁜 일과 속에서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여러 내빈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삼 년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대한민국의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학생과 신입생 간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좌우양 우! 재학생 신입생 일동 경례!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학생 신입생 전체 좌양 우! 다음은 재학생을 대표하여 학생회장 삼 학년 김성일 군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사. 우리 재학생 일동은 배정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신입생 아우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미래를 향한 희망으로 가득 찬 자리이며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국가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매진합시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배정고등학교 재학생대표 김성일.
예, 긴 시간 손축기 행사에 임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